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을 통한 온전한 구속의 은혜와 우리를 향하신 끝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며 쉬지 않고 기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견인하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강림을 묵상하는 성령 강림 후 제54일째 되는 날 8월 4일 월요일입니다. 이 시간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주신 사도신경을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 강림 후 제54일째 되는 날 8월 4일 월요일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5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3장 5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할 제목은 성령 하나님 다시 시작하게 하시다입니다. 누군가에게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라고 묻는다면 대부분 이렇게 대답합니다. 실수하지 않고 후회 없이 살고 싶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더 놀라운 대답을 줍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삶의 재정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은혜, 바로 중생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한 아이가 죽은 새 한 마리를 들고 와 아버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아빠, 이 죽은 새를 살릴 수 있어요? 아빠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아들아, 생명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란다. 생명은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단다. 우리가 죄로 죽었을 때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분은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아무것도 남지 않은 심령에 생명의 불씨를 심으시는 분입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의 영을 다시 살리시는 중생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예수님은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종교적 열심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태어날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물에 빠져 폐와 기도에 물이 가득 찬 사람을 살리기 위해선 그 속에 있는 물을 다 빼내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진정으로 거듭나기 위해선 우리 안에 있는 죄와 허물을 모두 끄집어 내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인공호흡을 통하여 생명의 호흡을 불어 넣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의 죄와 허물이 용서되었음을 깨닫게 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의 권세가 깨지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음을 깨닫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서 3장 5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룩한 창조의 사역입니다. 어둠과 죄 속에 있던 심령이 성령의 숨결로 살아나는 은혜입니다. 한 목사님이 겨울에 마당 한쪽에 있는 나무가 죽었다고 생각해 베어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봄이 되어 그 뿌리에서 새로운 싹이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깊은 땅속에서는 아직도 생명이 살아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은 메말랐고 마음은 죄로 죽은 것 같아도 성령께서 오시면 메마른 영혼에도 생명의 싹이 움틉니다. 중생은 바로 그런 기적의 시작입니다. 또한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중생의 은혜를 통하여 새로운 삶의 방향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중생은 단지 과거의 죄를 씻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존재 전체가 새롭게 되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새 마음과 새 뜻과 새 걸음을 걷는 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이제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중생은 단지 교회 다니기 시작한 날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시고 내 삶의 주인이 바뀐 그날이 바로 중생의 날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중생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오늘의 기도를 이 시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죄와 허물 가운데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온전한 구속의 은혜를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을 믿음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끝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사랑의 약속드린 십계명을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순종하고 지킬 것을 결심하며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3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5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6은 살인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